대디준은 중학교 동창회에 참석하기 위해 주안에 왔다. 시민회관역에서 하차하여 신기촌까지 걸어갈 예정이다. 재개발 아파트. 킥보드를 타는 모습이 너무 위험해 보인다. 지나가다 보니 보이는 약초술, 어마어마하다. 앞에 보이는 아파트도 재개발한 곳이다. 미추 어린이 공원. 재미있게 놀 수 있을 것 같다. 신기사거리. 모락모락 김이 나는 만두집. 맛있게 보인다. 옛날 부자들이 살던 쌍용 아파트가 보인다. 지도를 보고 찾아가는데 모임 장소 찾기가 쉽지 않다. 낯익은 목소리가 들린다.
그래서
오랜만에 봐서 그런지 재미있게 이야기를 한다.
새로운
야, 글로벌하게 올라갈 거지.
아이 뭘 글로벌.
텐션 높은 친구들.
야, 목소리 다.
왜 못생긴 애들
어른이가 되는 마법의 중딩 모임.
야, 모자이크야 다.
2차로 노래방을 가자고 한다.
아, 이게 일상이야.
동창 가게에서 식사를 하고 인사하는 중.
그래.
대디준은 그냥 맥주나 한잔하고 귀가하고 싶다. 생일인 친구가 있어 결국 노래방에 왔다.
우리 집에서도 생일을 안 해.
야, 그만해.
왜?
아, 생일 한지는 되게 오래됐어.
마누라가 안 해줘.
근데 얼마 전에
쫓겨나기 직전이야. 안 해줘.
상현이하고
그나마 애 막내 나는데
공동이 사진.
우리 친구 하나가 죽었어, 현우라고. 근데
저 끼를 어찌할까?
오, 좋아, 좋아, 좋아.
우리 모두는 중딩 시절로 돌아간 느낌이다.
야, 완전히 마탱이야.
어느덧 마무리.
지금은 안 하는데 아침
간만에 보니 모두 반가웠다.
너 왜 이렇게 말랐어, 진짜.